끝나지 않은 전쟁 지난주 출판기념회에 우리 김어준 공장장이 와주셔서 그리고 김성태 의원님도 와주셔서 성안이 끝나서 대단히 감사드리는 말씀도 전하고요.
예, 그날 팔린 책이 전부죠, 이때까지.
인쇄가 그날 다 나갔습니다. 나가고 지금
그러니까 그날 팔린 책이,
초판이 이제
며칠째 지금 그 인쇄를 충분하게 찍는다고 그 인쇄소 직원들이 지금 코피가 흘렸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미리미리 준비해 놓는데 일세로 끝날 걸로 출판사에서 생각했나 보죠. 예. <laughs>
당일날 2,000권인가 3,000권이 다 매진이 돼서요.
네.
왜 책을 이것밖에 안 찍었냐고 해서 오신 분들 사이에 뭐 싸움도 나고 뭐 그랬어요.
출판사는 알았던 거죠. 여기서 끝날 거라는 걸.
지금 교보나 영풍에 책이 지금 없어요.
그만이,
없어서 그 책을 구하러 온 분들이 막 항의하고 지금 아주 곤혹을 치르고 있다고 그래요.
그건 다 팔렸으니까 그렇죠. 2,000권 찍어서 2,000권 다나. 예. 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출판사에서.
자, 책 얘기.
그런 분들 계시면 저 방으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아니 끝나지
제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laughs> 책을 많이 사셨군요.
않은 전쟁 책 홍보로 혹시 오인받을 수 있으니까 끝나지 않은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이 정도로 하고요.
조금 참.
친구 왜 안 썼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예.
그 어제 보궐선거 있었는데 결과가 저희들에게 굉장히 고무적이었어요. 특히 이 국민당 후보하고 붙은 곳이 9곳인데 그중에 7대 2로 저희들이 이겼습니다. 경남에서는 저희들이 처음으로 도의원을 이겼고요. 특히 수도권 민심을 알 수 있는 하남시장 선거에서 여기는 이제 사당이 후보를 다 냈는데 여기서 저희 당 후보가 이겨서 굉장히 고무적인데요.
다행히 오늘 국민의당 순서도 저희 3부에 있으니까, 예. 그 얘기는 들어요. 일단 주장부터 하십시오.
이제 대선이 이제 3주 남았지 않습니까?
예. 예.
사실은 진보가 좋은 거예요. 기득권들 자기들끼리 다 해먹는 이 세상을 바꾸자는 게 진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25일 동안 문재인 후보께서 이게 참 진보가 좋은 것이다. 문재인이가 좋은 것이다. 문재인이가 되면은 내 삶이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구나. 손에 떡을 쥐어주는, 손에 떡과 빵을 쥐어주는 이런 진보 정책 비전을 국민들에게 제시를 하게 되면은 지금 잠시 출렁이지만은 일주일 내로 우리 문재인 후보가 월등한 또 그 선두를 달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김어준 공장장님, 요 대목에서 이런 방송을 하면은 제지를 해줘야 돼요.
네. 예. 아니, 이제 자기 소속 당에 대해서 자기 자랑을 하는 거는
그러니까
유승민 의원 자랑하세요.
뭐, 예.
특정 후보 지지를 위한 이 방송이 되면은 지적을 받죠. 지금은 우리는 그런 방송이
아닙니다.
제 말씀이
아니잖아요.
자기 정당, 자기 홍보하는 건 괜찮습니다.
특정, 제 말씀이 문재인 후보에 대한 지지 발언으로 들렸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 역사적인 객관적인 사실을 말씀드린 건데, 진보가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진보에 대한 인식을 바꿔줘야 돼요. 국민들 한 분 손에 빵과 떡을 쥐어주는 그런 진보. 그래서 진보 후보가 되면은 내 삶이 달라지구나. 문재인 후보가 되면은 우리 아이들 사교육비 고통받는데 이거 적게 내고 통신비 적게 낼 수가 있고 일자리 문제 해결되고, 야, 저런 후보가 되면은 국민들이 내 삶이 나아지겠구나. 이 비전만 보여주면은 이 선거는 해보나 마나 선거죠.
김어준 공장장님, 내가 지난주 방송에서도 지금 현재 안민석 의원이 이렇게 간접 PR을 하고 있는 문재인 후보는 지난 2002년도에
예. 예. 예.
당시 이회창 후보를 보는 것하고 제가 이상하게 똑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런 모습을 빠르게 지어가고 있는 그런 완전히 이제 지금 민주당은 그때 역사적 사실을 잘 정치인이면 잘 아는데, 예, 그렇습니다.
쭉 1위로 달리다가 막판에 역전돼 버리는, 예.
이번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대려 국민이 전환될 가능성도 충분히 생겼다는 건데 그걸 7대2로 이렇게 이겼다고 자아자찬하시고, 제가 거듭 이야기 드립니다만은 사실상 민주당 문재인 후보와 민주당 의원들께서 상당히 겸손해져야 됩니다.
그렇게 보신다는 거죠. 예.
겸손하지 않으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심으로 드리는 얘기예요.
이번
그때 가서 또 국민들 탓하고 말이야, 국민들 원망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조기 대선 국면은 검증할 수 없는 아주 짧은 시간 내에 후보를 선택해야 되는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리기 위해서는 어느 당이든 의원들이든 또 후보 자신이든 정말 처절한 진정성만이 우리 국민들에게 제대로 된 검증의 기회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호도해도 안 돼요.
김성태 의원님이 호시탐탐 틈만 있으면 저보고 겸손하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마치 국민들을 향해서 겸손하라고 타일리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이거 정말 오만한 말씀이시고요. 더 이상 그런 말씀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아니.
이번에 문재인이라는 분은 이 촛불 정국에서 국민이 만들어낸 후보거든요. 그런데 보수 진영의 저항이 만만치 않았죠. 처음에는 반기문이라는 상품으로 어떻게 해보려 하다가 꺾어졌고, 그다음에 황교안을 만지작거렸고, 그다음에 나온 게 안철수의 도전을 받고 있거든요. 이 도전 역시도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국민들의 손에 빵과 떡을 쥐어주는 비전과 정책을 문재인 후보가 제시하면은 이 세 번째 도전도 꺾고서 새로운 도전 받고 있지만은 꺾고서 문재인 후보가 이길 수밖에 없는 이게 시대 흐름이고 시대 정신이라고 봅니다. 대선이라는 거는 개인의 역량보다 또 당의 지지보다 시대 정신, 시대 흐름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이번 대선은 촛불에 의한 촛불을 위한 촛불에 그런 대선이기 때문에 촛불 국민들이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세 번째 도전, 촛불 국민들이 꺾어줄 것입니다.
아니, 그렇다고 안철수 후보가 촛불에 반한 건 아니잖아요. 그런 구도는 성립이 안 되죠, 의원님.
그러니까 이 촛불의 민심이라는 것을 그걸 마침 문재인 전 대표가 향유하고 즐길 수 있고 또 그걸 수혜받는 그런 당사자로만 이렇게 규정하는 것은 그건 맞지 않아요.
예.
또 이 말씀드리면은
대한민국이 예, 민주주의의 승리고 또 정의의 승리예요. 그걸 갖다 어떻게 문재인 후보의 혼자의 승리로 이렇게 치부하려고 합니까? 그건 맞지 않고.
제가 오늘은 자기 검열 중이라서 대단히 신중하지만요. 이 이야기하면 또 징계당할지 모르겠는데요.
예.
안철수 후보는 이 촛불 국민들, 이 촛불 정국이 만들어 놓은 이 조기 대선에서 제일 처음으로 해명해야 되실 게 뭔지 아십니까? 지난 국정감사 3주 동안에 그 교문이 전쟁터가 되었던 최순실의 국정농단을 밝혀내고자 했던 그 분투했던 야당 의원들 속에서 안철수 의원은 왜 K재단, 미르재단 한마디도 이야기하지 않았는지, 최순실 치어자도 왜 꺼내지 않았는지 여기 대해서 국민들에게 일단 해명부터 하고서 대선을 치러야 되는데 이분이 해명할 줄을 잘 모르고 반성도 잘 안 하시는, 이러면 또 징계받나요?
내일 저희가 국민의당, 자유한국당 내부자들 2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때 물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해명을 아니 그냥 안철수 의원의 또 이 좀 이상한 버릇이 남들한테 해명을 시켜요.
예.
이거는 본인 스스로가 왜 내가 국정농단에 대해서 한마디도 국감 동안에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지, K재단 미르재단을 제가 몰라서 그랬는지, 최순실 치어자를 왜 꺼내지 않았는지, 그 3주 동안에 다른 야당 의원들은 아침부터 새벽까지 정말 전쟁을 치렀는데 여기에 대한 해명을 본인이 해야죠. 본인밖에 모르는 겁니다. 이걸 왜 제3자한테 시킵니까?
자, 국민의당, 자유한국당
이러다가 또 징계받겠네.
아이고, 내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내부자들 2는 내일 있습니다.
예.
뭐 이 방송만 피해를 보게 될 것 같아요. 안민석 의원은 출연자니까 뭐
이러다가 또 징계받습니까?
네.
자기 뭐
아니, 왜냐하면 제가 국정감사 3주 동안에 속기록을 제가 다 읽어봤어요. 그런데 거기에 안철수 의원은 K재단 K자, 미르재단 미업자, 최순실 치어자도 단 한마디도 꺼내지 않습니다.
이게 봐요.
이거는 불가사의한 거예요.
그때까지는 파악이 안 됐나 보죠, 그 의원님이.
우리 안민석 의원께서는 조석으로 뭐 바뀐다 그러잖아요.
예. 예.
아까 방송 시작에는 예, 뭐 자기 검열하고 예, 뭐 자성하는 그런 분위기로 착 잡아놓고 불과 5분도 안
내부 검열을 한다고. 네. 저 뭐 믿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이거는 제가 징계를 각오하고서
돼서 지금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징계는 의원님이 당하시는 게 아니고요. <laughs> 저희 PD가 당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게 불행한 일이에요.
이런 이야기하는 게 징계를 받는다는 게 이게 21세기에 이런 언론 탄압이 어디 있어요.
그게 불행한 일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균형을 갖추면서 하세요. 균형을 갖추면서.
아니, 그러면
안철수 후보도 잘못된 부분은 당연히 방송에서 출연진이 비판할 수 있죠. 그렇지만은 너무 편파적으로 편협적으로 일방적으로 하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김성태 의원님이 하나도 존경스럽지 않네요. 이거는 제 의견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팩트를 말씀드린 거예요. 국정감사 3주 동안에 다른 모든 의원들이 의심하고 있어요. 신기해하고 있어요.
아니, 그 얘기 너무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이제 그 반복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왜 안철수 의원이 침묵했을까? 예.
그 얘기는,
아, 진실과 사실은 되풀이하고 되풀이해서 국민들이 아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처음에 제가 3년 전에 최순실의 국정농단 알렸을 때 아무도 안 믿었어요. 이 이야기를 듣는 청취자들이 과연 진짜 3주 동안 안철수 후보가 최순실 취하자도 안 꺼냈을까?
의원님?
안 믿겠죠.
오늘 자제하시기로 하셨지 않습니까?
저는 속기록에 대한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팩트예요. 제 의견이 아닙니다.
아이, 이 김어준 공장장님, 이 방송을 지금 현재 문재인 후보가 많이 청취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뭐 그래서 그런지 지금 오늘 안민석 의원이
예. 문재인 후보 이걸 들을 일은 없다고 저는 보긴 하는데, 예? 아, 충성!
보통 때하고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금 이거는 뭐 자제가 아니라 거의 뭐 북한
심지어는 오늘 자제한다고 하셔놓고 더 강한 어조로
아니, 뉴스 공장이 탄압받고 언론이 탄압받는데 피가 거꾸로 솟아요.
탄압받는 사람은 이렇게 웃고 있는데
아, 이게 아무렇지가 않아요? 아, 공장장, 이게 웃을 일이에요?
의원님이 그렇게 만들어주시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혼밥이라는 거는 지난 1년 동안 우리 야당 의원들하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하고 상임위에서 밥 한 번 안 먹었는데 이게 사실을 이야기했다고 제가 징계를 받고 뉴스공장이 중징계를 지금 받게 생겼는데 이게 피가 거꾸로 솟지 않습니까?
<laughs> 계속해서 더 혼나라, 더 혼나라, 이렇게. 저희 PD의 뺨을 왼쪽을 때렸다가 오른쪽을 때렸다가.
제가 보기에는
아니, 중징계가 결정된 건 아니고요. 예.
자기 딸은 중학교 1학년 때 조기유학 보내고서 교육 대통령 되겠다고 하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이 코너도 아이고 참, 안민석 의원님
예?
예.
그렇게 감정적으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예.
저렇게 하면은
분노가 치밀어 오라요. 예? 예? 단설과 병설의 이 차이도 모르는 후보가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는 이 사실,
단선과 병설은 웬만한 후보들 다 모를 겁니다, 그 차이를. 유치원에,
동네 동네 애엄마들이 다 아는 걸 갖다가 대통령 후보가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 자제하고
뭘 자제해요? 지금까지 방송 다 하도록 가만히 그냥 방치하신 우리 김어준 공장님께서
한다고 하셨는데, <laughs> 그러니까, 하신다고.
아, 제가 지금 자제되지 않았습니까?
지금 와서 안민석 의원을 자제.
곤혹을 치르고 있다고 그래요, 출판사에서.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자, 책 얘기.
아, 그런 분들 계시면 저 방으로 보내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아니 끝나지 않은
제가 책임져드리겠습니다.
책을 많이 사셨군요.
아, 뭐 조금 참.
전쟁 책 홍보로 혹시 오인받을 수 있으니까 끝나지 않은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이 정도로 하고요.
친구 왜 안 썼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예.
그 어제 보궐선거 있었는데 결과가 저희들에게 굉장히 고무적이었어요. 특히 이 국민당 후보하고 붙은 곳이 9곳인데 그중에 7대 2로 저희들이 이겼습니다. 경남에서는 저희들이 처음으로 도의원을 이겼고요. 특히 수도권 민심을 알 수 있는 하남시장 선거에서 여기는 이제 사당이 후보를 다 냈는데 여기서 저희 당 후보가 이겨서 굉장히 고무적인데요.
다행히 오늘 국민의당 순서도 저희 3부에 있으니까, 예. 그 얘기는 일단 주장부터 하십시오.
이제 대선이 이제 3주 남았지 않습니까?
예. 예.
사실은 진보가 좋은 거예요. 기득권들 자기들끼리 다 해먹는 이 세상을 바꾸자는 게 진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25일 동안 문재인 후보께서 이게 참 진보가 좋은 것이다. 문재인이가 좋은 것이다. 문재인이가 되면은 내 삶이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구나. 손에 떡을 쥐어주는, 손에 떡과 빵을 쥐어주는 이런 진보 정책 비전을 국민들에게 제시를 하게 되면은 지금 잠시 출렁이지만은 일주일 내로 우리 문재인 후보가 월등한 또 그 선두를 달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김어준 공장장님, 요 대목에서 이런 방송을 하면은 제지를 해줘야 돼요.
예. 예. 아니, 이제 자기 소속 당에 대해서 자기 자랑을 하는 거는
그러니까
유승민 의원 자랑하세요.
뭐, 예.
특정 후보 지지를 위한 이 방송이 되면은 지적을 받죠. 지금은 우리는 그런 방송이
아닙니다.
제 말씀이
아니잖아요.
자기 정당, 자기 홍보하는 건 괜찮습니다.
특정, 제 말 끝나지 않은 전쟁 지난주 출판기념회에 우리 김어준 공장장이 와주셔서 그리고 김성태 의원님도 와주셔서 성안이 끝나서 대단히 감사드리는 말씀도 전하고요.
예. 예. 그날 팔린 책이 전부죠, 이때까지.
인쇄가 그날 다 나갔습니다. 나가고 지금
그러니까 그날 팔린 책이,
초판이 이제
며칠째 지금 그 인쇄를 충분하게 찍는다고 그 인쇄소 직원들이 지금 코피가 흘렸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미리미리 준비해 놓는데 일세로 끝날 걸로 출판사에서 생각했나 보죠. 예. <laughs>
당일날 2,000권인가 3,000권이 다 매진이 돼서요.
네.
왜 책을 이것밖에 안 찍었냐고 해서 오신 분들 사이에 뭐 싸움도 나고 뭐 그랬어요.
출판사는 알았던 거죠. 여기서 끝날 거라는 걸.
지금 교보나 영풍에 책이 지금 없어요.
그만이,
없어서 그 책을 구하러 온 분들이 막 항의하고 지금 아주 말씀이 문재인 후보에 대한 지지 발언으로 들렸습니까?
그건 다 팔렸으니까 그렇죠. 2,000권 찍어서 2,000권 달아. 예. 예.
그렇습니다.
저 역사적인 객관적인 사실을 말씀드린 건데, 진보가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진보에 대한 인식을 바꿔줘야 돼요. 국민들 한 분 손에 빵과 떡을 쥐어주는 그런 진보. 그래서 진보 후보가 되면은 내 삶이 달라지구나. 문재인 후보가 되면은 우리 아이들 사교육비 고통받는데 이거 적게 내고 통신비 적게 낼 수가 있고 일자리 문제 해결되고, 야, 저런 후보가 되면은 국민들이 내 삶이 나아지겠구나. 이 비전만 보여주면은 이 선거는 해보나 마나 선거죠.
김어준 공장장님, 내가 지난주 방송에서도 지금 현재 안민석 의원이 이렇게 간접 PR을 하고 있는 문재인 후보는 지난 2002년도에 당시 이회창 후보를 보는 것하고 제가 이상하게 똑같은 기분이 들어요.
예. 예. 예.
그런 모습을 빠르게 지어가고 있는 그런 완전히 이제 지금 민주당은 그때 역사적 사실을 잘 정치인이면 잘 아는데, 예, 그렇습니다.
쭉 1위로 달리다가 막판에 역전돼 버리는, 예.
이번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대려 국민이 전환될 가능성도 충분히 생겼다는 건데 그걸 7대2로 이렇게 이겼다고 자아자찬하시고, 제가 거듭 이야기 드립니다만은 사실상 민주당 문재인 후보와 민주당 의원들께서 상당히 겸손해져야 됩니다.
그렇게 보신다는 거죠. 예.
겸손하지 않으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심으로 드리는 얘기예요.
이번
그때 가서 또 국민들 탓하고 말이야, 국민들 원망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조기 대선 국면은 검증.